내 남편은 바람났습니다. 상간녀 사진 보내면서 가정 파괴의 주범 막 이렇게 해서 막 올리는 분, 그 에너지를 SNS에 내가 알리겠다 하면은 역공격 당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법으로 위로하는 변호사 김승혜입니다. 배우자와의 안전이별, 안전이혼에 대해서 상세하게 알려드립니다. 이혼을 겪는 분들은 되게 큰 상처잖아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상대방에 대한 공격하고 싶은 마음도 많으시고 감정적으로 요동되어 있는 상태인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이혼할 때 의뢰인들한테 꼭 부탁드리는 거 있어요. 제발 SNS 하지 맙시다. 내 남편은 바람났습니다. 상간녀 사진 보내면서 가정 파괴의 주범 막 이렇게 해서 막 올리는 분, 막 이런 분들 있어요. 배우자가 만약에 외도를 했다면 얼마나 억울하고 상처가 큰 일이에요. 그 상처를 보는데도 시간이 모자라고 에너지가 모자라요. 그 에너지를 SNS에 내가 알리겠다 하면은 역공격 당할 수 있어요. 협박죄. 예를 들어서 SNS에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너가 우리 가정을 파탄낸 이상 대한민국 땅에 발을 못 디디게 하겠어. 상간녀 상간남에게 연락해서 너의 부모님에게 알려도 될까? 형법상 협박죄예요. 안 그래도 마음의 상처가 깊은데 이걸로 인해서 전과자 되는 거예요. 절대 이런 행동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단체 카톡방에 막 그 사람에 대한 모욕적인 이야기들을 올리는 거예요. 모욕죄에 해당돼요. 아무리 그 사실 그 사람이 나쁘다 하더라도 그 사람을 모욕하는 글은 올리면 처벌받아요. 세 번째, 우리 남편이 누구랑 바람났습니다. 뭐 이런 것들을 글을 올리는 거예요. 명예훼손죄에 해당돼서 이것도 유죄예요. 근데 또 황정음 씨는 또 어떤 실수를 했냐? A라는 사람 상간녀인지 오해하고 그 사람에 대해서 SNS에 올린 거예요. 이거 뭐냐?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죄인 거예요. 이혼 소송할 때 특히 백해무익합니다. 또 하나 더, 상간남 상간녀 동영상만 올리겠다. 내가 그 사람 욕하는 것도 아니니까 모욕죄도 아니고 땅에 발 못 붙이겠다 하는 거 아니니까 협박죄도 아니지 않느냐. 근데 이거는 문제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어떤 사진 어떤 동영상이냐에 따라서 형사 유죄 판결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더더군다나 민사상 초상권 침해에 해당할 수가 있어요. 그럼 초상권 침해가 되면 어떻게 되냐? 손해배상금을 내야 되는 거예요. 상대방이 외도를 해서 상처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손해배상금을 지급해야 되는 억울한 일이 생기는 거예요. 자, 오늘은 이혼할 때 SNS, 이거는 절대 하면 안 된다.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결론 내리면 내가 이혼하고 있다, SNS 끊으세요. 내 감정이, 내 상태가 안정적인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아주 위법과 적법 사이를 오갈 수 있거든요. 여지를 주는 것 자체가 본인에게 더 스트레스를 가중하고 아픔을 더 강화시킬 수가 있어요. 차분히 자신의 내면의 아픔을 좀 위로하면서 법 안에서 보호할 수 있는 방법들로 자기 자신을 지켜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숙한 이별은 성숙한 내일을 예견할 수 있습니다. 이상 법으로 위로하는 변호사 김승혜였습니다.